안녕하십니까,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조합장 추진위원장님 공부방 십칠 차 내용입니다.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조합장님, 추진위원장님, 조합원님과 지금 제대로 소통하고 계신가요? 소통의 문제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많이 유명해진 소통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십오 년 동안에 이쪽 일을 하면서 여러 조합장님과 추진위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면 이 소통이 생각보다 쉽지 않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오늘 같이 공부방에서 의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조합장님께서는 소통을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소통 뭐 우린 별 문제 없어 이런 데도 있을 것이고, 야 지금 큰일 났다, 해임발의 총회를 하고 있다 이런 데도 있을 것이고, 자, 어떤 걸까요? 자, 일반적으로 물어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첫 번째, 소통요. 우리 조합에는 아직 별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 있어요. 우리 조합에는 아직 뭐 별다른 내용이 없고 아직까지 별 문제 삼는 사람도 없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조합에는 비대위가 없어서 조합장이 하는 일에 대해 아직 웬만하면 다 찬성해 줍니다 라고 답변하는 분도 계세요. 특이한 것은 말씀하시는 조합장님들이 지금 화면에 파란 색깔로 적혀 있는 아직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겁니다. 저도 조언해 드릴 땐 아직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예를 들면 우리 조합은 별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아직 없겠죠. 우리 조합은 조합장이 올리면 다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찬성해줘요. 그러면 아직 그렇겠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조합장님이나 추진위원장님 계시면서 주위에 들어보면 문제가 되고 그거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는 조합장님, 추진위원장님이 굉장히 많이 눈에 띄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난 오프라인 첫 모임 할 때처럼 한 여덟 분, 아홉 분 정도 모여서 얘기하는데 대화를 해보다 보면 아주 좋은 서로 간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프라인 모임이 좋다, 다음에 계속하자 이런 얘기도 나올 정도로 주변에 있는 조합장님과 추진위원장님과의 대화를 해보면 아, 내가 겪었던 것을 이분이 이미 겪었구나. 그러면 이 조합장님은 어떻게 그걸 해결했을까라는 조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단계, 이 단계는 아직까지 아직이라는 겁니다. 아직, 아직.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 비대위가 드디어 생겼어요. 몇 명 안 되긴 하지만 그 사람들의 터무니없는 말을 조합원들이 아직 잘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저 뭐라고 뭐라 뭐, 막 씹을랑거리는데 아유, 사람들 안 믿어요. 뭐, 뭐, 뭐 무시하고 다 안 믿어요. 이것도 아직입니다. 아직. 그 다음 네 번째는 어떤 단계냐? 지금 비대위와 전쟁 중에 삼 단계에서 뭐 잘 믿지 않습니다 그랬는데 조금 지나다 보니까 조합원들이 조합장 하는 말보다 비대위가 하는 말을 더 믿고 있어요. 그리고 단톡방이 난리가 납니다. 그 다음 네이버 밴드가 난리가 나요. 이거를 무시하려고 그래도 무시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허위 흑색선전이 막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 답을 다 해주면 그 밑에 또 비대위가 답을 달아 토로록 올려버려가지고 내 거는 못 보게 만들고, 예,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전쟁 중이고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 그런 단계가 네 번째 단계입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되죠? 지금 비대위가 조합장과 임원들을 해임한다고 해임 발의서를 긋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서 고민스럽게 저한테 와요. 그러면 이미 물론 해임 발의서를 긋고 있는 걸 어떻게 하든지 해임총회에서 결의가 안 되도록 해야 되는데 이 단계까지 왔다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 단계가 해임초제 소집 공고가 실제 됐어요. 돼가지고 이제 매달 며칠 되면 한 일주일 뒤면 총회가 개최돼요. 예, 이런 정도까지. 또 해임까지는 안 가더라도 임기가 만료되어 임원을 재선출하는데 반대파 출신들이 더 유리합니다. 이래가지고 조합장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이사감사도 마찬가지고. 자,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조합장님, 조합이 사업을 시작해서 해산 청산될 때까지 조합장이 안 바뀌고 계속 오는 조합이 그렇게 많을까요? 혹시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조합장님도 바뀌어가지고 지금 조합장이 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자, 어쨌든 내가 바뀌고 난 다음에 됐다 하더라도 내가 하고 있는데 또 반대파가 생깁니다. 또 반대파가 생겨요. 예. 잘린 사람이 반대파를 만들든 아니면 내가 잘할 줄 알고 믿었다가 나도 똑같이 엉망으로 하니까 또 비대위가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내용은 순차적으로 조합 초기, 추진위원회 초기부터 끝까지 순차적으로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모든 조합에서 다 생기더라. 그 모든 조합에서 잘 생긴다는 말은 뭐죠? 나한테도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단계 중에 어느 단계에 왔는지 심각성을 보시고 계속 같이 한번 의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조합이 전 사업을 시작하면서 끝날 때까지 발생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일 단계부터 칠 단계? 아니야, 우리는 일 단계에서 끝났어. 우리 조합은 이 단계에서 끝나버렸어. 아주 특이한 조합입니다. 아주 특이한 조합. 조합장님이 아주 잘했거나. 그러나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발생하는 이유는 딱 명확해요. 첫 번째, 조합장님 내가 무능해서. 내가 무능해서. 뭐가 무능하냐? 난 공부도 엄청 많이 했고 난 전문가고 내가 건설, 건설회사에서 상무까지 하다 나온 사람이야. 이쪽 시공계통 모르는 게 없어. 어? 내가 뭐 어디 뭐 학자 출신이야. 내가 어디 정치가 출신이야. 내가 왜 무능해? 라고 하지만 지식은 안 무능한데 조합원들 설득하고 조합원들한테 사업 설명회를 이해시키고 어? 내가 진짜 그렇지 않다는 것을 하는 측에서 무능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무능이 꼭 지식을 무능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첫째는 조합장인 내가 무능해서 그렇다. 다 내 탓이다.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조합장인 내가 조합원과 소통을 잘하지 못해가지고 조합원들이 내 뜻을 잘 몰라줘요. 네, 나는 정말 억울하고 자나깨나 조합만 위해서 일하고 정말로 깨끗하게 해가지고 하는데 저 업체 예를 들면 비대위가 사람이 와가지고 이 업체 써주십시오 해가지고 안 써줬더니만 돌아서 가지고 조합장 잘라내고 지가 조합장 되고 난 다음에 지가 마음대로 협력업체 집어넣고 마감재 업체 다 바꿔가지고 돈 받아먹고 하려고 저렇게 하는 걸 내가 어떻게 이게 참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속 터지는 거죠. 그거는 소통을 잘 하지 못해가지고 지금 문제를 삼고 치고 들어오려는 저 비대위가 잘못되고 내가 정말로 조합장을 계속해야 됩니다. 라는 것을 소통을 못 시켜주는 거죠. 딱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한 가지 중에 아니다. 나는 색다르다. 는 분도 있지만 이 둘 중에 포함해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무능. 둘째, 소통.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조합장님들의 유형을 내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변호사인 저한테 물어보거나 다른 곳에 자문을 구할 때에 다음 말씀드린 것 중에 어느 유형에 지금 조합장님은 해당하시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물으러 갈 때, 자문하러 갈 때 조합장인 내가 자료 등을 다 취합해가지고 변호사한테 가서 아니면 어디에 가서 건설사에서 가든 내가 설명을 다 하고 질문도 내가 다 해요. 같이 따라간 사람은 조합장이 가니까 따라가서 혹시 자기도 같이 듣고 싶어서 가는 거지 조합장을 제끼고 내가 설명하고 가는 거 아니야. 이 부류에 해당되시는 건가요? 이 부류에? 네, 총회에서 설명할 때도 조합장이 다 해요. 다 해요. 자세하게 알아가지고. 이 부류에 속하시는가요? 첫 번째 부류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계략적인 것은 내가 알지만, 조합장입니다. 조합장인 내가 알지만 구체적으로는 알지 못해가지고 사무장이나 총무이사가 대동을 하거나 또는 질문하거나 설명할 때 보좌를 해야만 설명 또는 질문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조합장이 대체적으로 뭐, 뭐, 뭐 하다가 자세한 거 들어가면 어, 좀 사무장 설명 좀 해봐. 총무이사 설명해봐. 그 지난번에 어떻게 된 거지? 뭐 이렇게 물으시는 부분이 두 번째 부류입니다. 세 번째 부류는 뭘까요? 전화가 오거나, 예, 전화로 자문을 하거나 아니면 사무실로 전화가 오거나 또는 조합장이 질문을 할 때 처음부터 사무장이나 총무이사가 바꿔줘요. 제가 자문하고 있는 조합도 그런 데가 들어 있습니다. 조합장 전화가 와요. 아, 변호사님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뭐 물어볼게요. 예, 그럼 난 바꿔줄게요. 바꿔줘. 그럼 막 그 사람이 설명을 해요. 어떤 경우는 혼자 듣는 것 같고 아니면 어떤 스피커폰으로 해가 듣죠. 그럼 막 설명해가지고 설명을 하면 조합장은 안 듣거나 모르잖아요. 질문을 못 하는데 답도 이해가 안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만 묻는 거지. 전화받으면 뭐래요? 안 된대요. 이거 끝입니다. 예. 그러고서 나중에 전화를 해보면 제가 그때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하시면 뭐 안 된다 그랬다면서요. 나머지 내용은 기억도 못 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 세 번째 부류이거나, 자, 일 번 일 등 조합장, 이, 이 등 조합장, 삼, 삼 등 조합장입니다. 이 세 부류에 따라서 어느 등수에 해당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앞으로 계속 조합장을 해나가는데 문제가 있을지, 내가 소통을 잘하고 있는지 그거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좀 뜨끔뜨끔하지 않나요? 제가 질문을 자꾸 하시죠? 어디에 해당됩니까? 어디에 해당됩니까? 자꾸 자극하는 겁니다. 자극. 근데 자극했더니만 오늘 이 시간 한 삼십 분 끝난 다음에 또 잊어먹어. 그러면 삼 등 조합장이 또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한번 어디에 속하는지 보시고 같이 한번 계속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소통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조합장님께서는 나름대로 소통을 한다고 다 생각을 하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우리 조합원하고 어떻게 소통하고 있을까? 어떻게 소통하고 있죠? 가장 잘하는 것이 조합 소식지. 주기적으로 보냅니다. 조합 소식을 충분히 알립니다. 조합 소식지 일 일 해가지고 뭐 매번 한 해 네 번 정도 분기별로 일 사, 이 사, 삼 사, 삼 사별로 조합 소식지, 또 급할 때는 더 해가지고 쫙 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소식지 보냅니다. 그러면 조합원들이 오백 명이다. 오백 명한테 소식지를 보내요. 그 다음에 조합원들이 그 소식지를 볼까요? 안 볼까요? 볼까요? 안 볼까요? 본다 생각하시는 조합장님 손. 안 볼 것이다. 조금밖에 안 볼 것이다. 생각. 만약에 누가 조합 소식지 에이포 용지에 조그마한 글씨로 한 석 장 보내면 여러분들 봅니까? 안 봅니까? 가끔 집에 있다 보면 은행 같은 데서 이렇게 막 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파트 살면 아파트 관리 그 소식지 같은 게 오잖아요. 보십니까? 안 보십니까? 조합장님은 안 보면서 왜 조합원들은 그걸 보기를 원해요? 그리고 일반적인 것보다 재건축 재개발이 더 복잡하잖아요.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봅니다. 안 봅니다. 네, 안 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개인적으로는 조합 사무실에 가끔 찾아오거나 또 가끔 만날 때 인사하고 궁금한 설명하는 정도다. 조합 소식지도 보내고 개인적으로도 또 이렇게 소통이 있어야 되는데, 조합 사무실에 찾아오시는 분, 아, 오셨어요? 뭐 이러는 분, 또 가끔 만날 인사하고 뭐 잘 지내세요? 그러면 참 조합장님 저번에 이거 어떻게 돼요? 그럼 이렇게 설명하는 정도로 하고 있다.
예, 그렇게 하실 수 있죠. 그 다음 세 번째, 조합 총회 때 참석자들을 대상으로 궁금한 것 다 총회 때가 다 설명해. 질문 나올 거 다 예상해가 총회 때가 설명을 다 합니다. 이렇게 지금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대부분. 대부분. 근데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더 이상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왜 조합원들 만나보면 무슨 직인지 못 알아듣고 하면 반대를 하고 총회 나오라고 하면 안 나오고 그럴까? 원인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하고 있는 소통 방법이 충분한지 원인 보겠습니다. 첫째, 조합 소식지 안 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안 봅니다. 그래서 좀 더 잘 보게 하기 위해서 좀 중요한 경우는 신문 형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맡겨 가지고 좀 듬성듬성하게 잘 보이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소식지를 보내는 경우도 있는데 돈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뭐 그렇게 자주 할 수는 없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조합 소식지를 신문 형식으로 하게 되면 좀 안 보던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보고 휙휙 넘기면서 눈에 들어오게끔 강조되어 있는 것도 더 제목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조합 소식지는 대부분 잘 안 본다. 안 본다. 두 번째, 조합 사무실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항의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화가 씩 나가지고 막 따지고 들고 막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어디 저기 저기 서울 시내 서울 시내 거기 조합 자문을 장, 잠, 한 적이 있는데 거기 가서 회의를 해보고 거기 있는 앉아 계시는 뭐 사무장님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그 조합은 조합원들이 들어올 때부터 욕하면서 들어온대요. 야! 그러면서 들어와가지고 뭐 이래 이래가지고 니 새끼 왜, 왜 안 해줘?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에이에스 센터라든지 그 다음에 고객센터 전화 걸 때는 화가 잔뜩 나가 전화 걸는 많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별로 칭찬해 줄 사람은 전화도 안 걸고 찾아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도 별로 이해를 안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합 사무실에 가끔 찾아오는 사람이나 이 사람 길가다 만나는 사람한테 인사도 잘하고 합니다. 그리고 경조사 생기면 가가지고 설명도 합니다. 인사도 하고 잘하고 뭐, 뭐 축하도 하고 뭐 조문도 잘 가고 합니다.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조합총회 때 설명을 잘합니다. 조합총회 때 와가지고 누가 비대위가 딱 질문을 하면 예상 준비했다가 그냥 막 설명해. 근데 조합총회 장소를 보면 사람들이 별로 없어. 지금 기본적으로 조합총회 직접 참석자가 십 퍼센트고 중요한 조합 창립총회, 사업시행계획총회, 관리처분총회, 그 다음에 정비사업비 관련된 거는 직참이 이십 퍼센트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이십 퍼센트도 모이기가 어려워가지고 무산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하죠? 일 호부터 칠 호 안건이다. 그러면 일 호부터 칠 호 안건까지 상정합니다. 그런 다음에 바로 투표를 시작해버리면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도 하기 전에 투표하고 가버려요. 가버려요. 예. 그러면 다 제안 설명 끝나고 나서 누가 질문 들어오면 그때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는 오 퍼센트도 안 남아있다. 그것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반대하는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조합장 이거 잘못되지 않나 그럴 때 많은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백날 얘기해봤자 내 득표수는 별로 없죠. 선거로 얘기하면 어느 당 출신이 확고한 사람한테 가가지고 자꾸 우리 당 하십시오. 백날 해보면 뭐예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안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합총회 오는 거 가지고 내가 직접 하기 때문에 잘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이 별로 아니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현재 하고 계시는 방법은 제가 보는 기준으로는 아주 기본적인 소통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소통을 안 하고 있거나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러면 바람직한 소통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제 나름대로 말씀드리는데 짐작이 좀 가지 않습니까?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같이 소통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첫 번째 제가 가장 권해드리고 싶은 소통 방법은 영상입니다. 영상. 영상. 지금 줌으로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줌 강의나 아니면 유튜브 들어가서 보시는 분들은 영상에 익숙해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으로 소통을 해야지 서류로 된 것들은 안 봐요, 사람들이. 요즘 애들 신문 안 봅니다. 책 안 봅니다. 뭘 보느냐? 하루 종일 핸드폰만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다섯 시간 이런 것이 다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예. 이런 것들이 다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서류로 보내거나 문자도 길게 문자하면 안 읽어버리죠. 문자도 많이 길면 안 읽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영상으로 소통해라. 영상으로 어떻게 소통하느냐. 자, 어떤 경우는 영상으로 소통하라 그랬더니만 대의원 회의 내용을 전부 촬영하고 조합총회 회의 내용을 다 촬영하고 해가지고 홈페이지나 유튜브에 업로드 해가지고 다 알려주고 있다. 우리 조합의 대의원회, 우리 조합의 조합총회 다 공개적으로 해가지고 동시에 유튜브 방송도 하고 그걸 저장해가지고 또 별도로 파일 올려가지고 모든 것을 다 공개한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조합원들이 다 알고 있다. 맞습니까? 안 봅니다. 안 봐요.
반대파들만 눈여겨보고 공격할 트집이 없는지 그걸 보고 조합총회 때 지난번에 조합장이 이런 말을 했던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뭐 그다음 대의원회 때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이거 잘못된 거다 찝으려고 보지. 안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한 두 시간, 한 시간 최소한 이렇게 되는 영상을 다 보고 앉았습니까? 다 보고 앉았어요. 안 보죠. 절대로 안 봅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소통하라 그랬기 때문에 내가 대의원회 회의 내용, 조합총회의 내용, 어떤 경우 심지어 이사회까지 다 캠코더 옛날부터 촬영하시더라고요. 해가지고 다 소통한다. 뭐 안 보는데 뭐. 예. 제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에 하다 보면 처음에 만약에 천 개, 천 명이 클릭하면 쭉 떨어져 가지고 마지막 보는 게 사십 몇 프로, 오십 몇 프로가 보통이에요. 끝까지 보는 사람이. 좀 많이 올라가는 건 저 같은 경우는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까지 이게 처음 클릭한 사람 끝까지 가는 경우가 있고, 안 좋은 영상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봅니다. 끝에. 예, 끝까지 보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것도 오 분, 십 분짜리 영상도 그런데 한 시간 올려놨다. 야, 클릭이 오백 명 조합원인데 삼백 개가 클릭이 됐다. 예, 클릭이 됐으니까 삼백 명이 봤다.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뭐가 링크 내가 문자 날라오니까 틱 눌렀다가 보고 바로 꺼버리죠. 예, 조금 이따 꺼버리기 때문에 전혀 절대 안 돼요. 두 번째로 영상으로 소통한다? 절대 아닙니다. 자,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조합장님이 하고 싶은 말이나 설명이 때때로 있을 거예요. 그거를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영상으로 찍으십시오. 본인의 음성으로 본인의 생각을 그대로 찍어요. 처음에 하시면 힘들 겁니다. 처음 해보기 때문에 남 앞에 발표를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경우는 조합장님이 이렇게 창립총회나 그 다음에 그 조합장 선출할 때 가보면 이게 조합장님 같은 경우는 오 분 정도 이렇게 주잖아요. 그 중에 보면 발언을 못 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대중 앞에 나가면. 예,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도 해야지. 조합장 하려면. 그래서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십 분도 길 수가 있습니다. 이걸 영상으로 찍어야 됩니다. 핸드폰으로 찍으시든 아니면 그 뭘로 찍으시든 상관없는데, 일단 소식지는 소식대로 보내고 아니면 소식지 내용을 설명해 주는 영상도 좋아요. 왜냐하면 설명해 주려는 내용이 소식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소식지는 소식대로 보십시오 그러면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소식지 내용을 좀 읽어주면서 이건 이랬습니다, 저건 저랬습니다 하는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사분의 일, 사, 일, 사분기 소식지 예를 들면 삼월 이십팔일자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소식지 일 페이지부터 끝까지 설명해가지고 찍었다. 삼십 분 동안 안 봐요.
안 봐요. 예. 소식지 내용을 찍더라도 소식지 첫 번째 제목에 대해서 자, 지난번에 보낸 소식 중에 뭐 뭐가 있었는데 이건 이러이러한 내용이고 이러이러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상 그걸로 끝내요. 끝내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중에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그걸 또 영상으로 또 만드는 겁니다. 만들어 가지고 이러이러 해가지고 이 내용은 이렇고 저건 그렇습니다. 요 소식지는 다 못 적었지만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걸 기사 꼭지별로 따로따로 촬영을 하십시오. 그렇지 않고 소식지 일 페이지부터 사 페이지까지 다 한꺼번에 찍으면 뒤에 거는 사람들이 절대 안 봅니다. 예. 안 보는 걸 원망하지 마세요. 조합장님 여러분도 안 보시니까. 예. 다른 입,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면. 예. 그래서 이 소식 내용을 그대로 설명하는 영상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은 다음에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비공개로 전조합원에게 링크를 하면서 문자를 이렇게 보내면, 문자를 받아보면 뭐 뭐 예를 들면 뭐 뭐 이번 주 이번 뭐 서울시에서 말하는 뭐 도시계획 뭐, 뭐 무슨 무슨 뜻일까 이렇게 하면 호기심 있는 사람 누르거든요. 그리고 조합이라고 나오니까 누르면 보면 영상이 짤막하게 나오면서 하더라. 처음엔 안 맞다 하더라도 나중에 자주 가면 아, 뭔가 같구나, 뭔가 같구나 점점 많아지고 그럽니다. 예. 제가 이제 제가 쓴 글이라든지 이런 거를 블로그에 올리는 경우가 있고 또 유튜브로 지금 올리는 경우, 제가 유튜브를 굉장히 하게 된 이유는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얼굴에다가 설명을 하고 같이 보시면 어떻습니까? 서로 말하는 표정이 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 무슨 뜻으로 이걸 하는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가까워져야 돼요. 또 어떤 경우는 유튜브 짝짝 유튜브 그 연예인처럼 팬이 형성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블로그에 글을 올리면 저도 맛집 쳐가지고 딱 올리면 누가 이 글을 썼는지 쳐다보진 않아요. 그냥 내가 원하는 이 맛집이 맛있나 없나? 번지가 어디지? 이것만 보고 넘겨버리기 때문에 누가 작성했는지도 전혀 모르고 뭔 내용인지 몰라요. 소식지 보내주면 제목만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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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봅니다. 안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합의 유튜브 만드는 거 아주 쉽습니다. 만들어가지고 비공개로 그냥 공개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럼 누구든지 다른 조합도 보기 때문에 그냥 비공개를 해가지고 조합원에게 링크에 문자로 탁탁 통보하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힘들어 못해. 힘들어 못해. 예, 못 찍어. 예, <laughs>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이런 것들을 단체 카카오톡 또는 네이버 밴드에 올리면 자기가 그걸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같은 다른 조합원한테도 옮길 수도 있어요.
예, 옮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막 불붙어 있는 단체 카카오톡에 딱 영상을 찍어가지고 지금 단체 카카오톡에서 이렇게 난리가 벌어졌는데 실상은 이렇습니다. 보십시오. 저 사람 내 옛날에 뭐, 뭐 어디 가가지고 뭐, 뭐 조합 카드 가지고 뭐 얼마치 썼다 그러는데, 자 보십시오. 이때 그때 영수증입니다. 그때 밥 먹은 거 딱 들어먹은 거 이만 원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걸 뭐 몇십만 원치 먹고 뭐 룸사롱을 갔다느니 뭐 이따 소리 하는데 이건 잘못된 겁니다. 라든지 아니면 자료를 제시하면서 딱딱딱딱 하시는 게 좋아요. 하시는 거죠. 그래서 꼭 제가 보기엔 오 분, 삼 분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 분도 좋아요. 예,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으십시오. 대신 어떻게 찍느냐? 어떻게 찍느냐? 자, 그러면 핸드폰으로 세워가지고 찍으십시오. 여러분 자녀 중에 유원지 같은 거 다 이러고 있잖아요. 다 이러고 있습니다. 요즘 성능이 좋아가지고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도 잘 나와요. 잘 나옵니다. 그걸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아, 이걸 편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니까 힘들어지는 겁니다. 편집하려고 하나씩 하나씩 자르다 보면 힘드니까 그냥 핸드폰으로 깔아놓고 한번 연습해 보세요, 집에서. 이래가지고 해보면 조금씩 자신이 생기고 조금씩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말을 하는 것을 영상으로 들으면 이게 빠져들어갑니다. 상대방이. 그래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올리는 것 같은 강의 동영상을, 강의 동영상을 문제가 되고 있을 때 링크를 시켜줘 버리는 거예요. 링크 줘가지고, 야, 니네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아니다. 여기 봐라. 봐라. 어, 봐라. 이런 식으로 몇 개를 링크, 그때그때 순간순간마다 링크를 시켜놓으면 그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조합장님이 전문적으로 설명 못하는 것을 제가 설명해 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링크하여 문자로 통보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조합원들한테 사업에 대한 이해를 좀 시키시고 그 다음에 반대파가 하는 맞지 않는 주장을 배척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조합장님들이 궁금해하거나 그 다음에 조합원들이 궁금한 여러 가지 사항이 있을 거 아닙니까? 조합장님 개인이 궁금할 수도 있고 조합원들이 궁금할 수도 있고 그런 것을 조합원들한테 설명을 하고 싶다. 조합 측 측면에서. 그러면 저한테 그 제목을 알려주십시오. 예, 지금 오프라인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그 내용을 동영상으로 제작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그거 보시고 일반적으로 유튜브에 올라간 내용을 아, 우리 조합하고 딱 맞다 이 내용이 그래가지고 하면 돼요. 왜냐 제작해달라 그러면 좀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아, 오늘 영상 올라왔는데 이게 딱 맞더라 해가지고 하실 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유튜브나 조합원들한테 링크 지금 보내면 많은 부분을 해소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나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럼 아무도 못 볼 때 핸드폰 켜고 직원들한테 물어봐가지고 혼자서 해보세요. 집에서. 한 번 하면 그 다음은 야, 이렇게 쉬울 수가 있구나. 그리고 이렇게 보냈더니만 어, 많이 호응이 좋구나. 첫째, 주의하실 점, 길게 절대 하지 마십시오. 길게, 길게.
절대적으로 오 분 내외 왔다 갔다 정도에서 꼭지별로 하시고, 두 번째, 힘들게 하시지 말고 그냥 핸드폰 놓고 찍으십시오. 예, 찍으셔가지고 그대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사업에 대한 이해도 강의 동영상을 링크해가지고 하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이런 거가 좀 촬영을 해주면 우리 조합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조합원들한테 좀 뿌리고 단톡에도 올려주겠다, 올려주겠다 라고 하시는 거 연락 주십시오. 연락 주시면 제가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많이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소통을 조금씩 해 나가면 비대위가 생기든지 아니면 다른 때 좀 위기를 극복하실 수 있는 큰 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소통 제대로 하셔가지고 조합장님 업무 수행 제대로 하시고 끝까지 사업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새로 선출돼 가지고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도 마찬가지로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의 조합장 공부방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